대한민국에서 최초의 8기통 세단, 바로 제가 타고 있는 이 차량
에쿠스, 에쿠스,
2008년형입니다. 07년 최초 등록 에쿠스, 국내 최초 8기통 세단 VS450, 4500cc라는 뜻이고요. 6기통이 아닌 8기통을 기반으로 전륜구동형 8기통 세단, 당시 이제 V6 6기통만 되더라도 굉장한 고급차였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윗급의 8기통이 출시가 되면서 상황이 역전이 됐죠. 경쟁 차량으로는 당시에 이제 체어맨 그리고 엔터프라이즈 이런 차량들이 있었습니다. 에쿠스 밑으로 다이너스티가 원래 이제 플래그십 세단을 담당을 했었고, 다이너스티는 단종 안 시켰습니다. 그대로 2005년도까지는 그대로 만들어냈고, 워낙 잘 팔리니까 에쿠스는 그보다 윗급으로 따로 출시를 했었었는데, 다이너스티, 엔터프라이즈, 체어맨, 이 최고봉은 모두 6기통 엔진이었죠. 그래서 이 8기통 에쿠스가 나옴으로 해서 대한민국 가장 큰 배기량, 가장 최고의 고급차는 이 에쿠스로 인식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에쿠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몸값 자체가 가장 비싼 차였으니까요. 자, 두 달 전에 저희 카카오모터스를 통해서 인천 분께서 아마 그 애완견 펫샵을 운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인천 고객님께서 구입을 하셨다가 거의 한 두 달 만에 다시 카카오모터스에 입고가 됐습니다.
자, 이 저희 카카오모터스 이렇게 한번 영상을 보시다 보면 뭐 몇 년이든 몇 달이든 타시다가 다시 파시고 다른 차량으로 바꿔 가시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이 차량도 그에 해당하고요. 차가 다시 들어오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어서일까라고 의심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다시 입고된 이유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자, 요즘 유류가 상당히 많이 올랐죠. 가솔린, 디젤, 그러니까 경유, 휘발유 모두 다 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특히 휘발유 같은 경우는 서울 수도권은 당연히 더 비쌀 거고요. 울산 같은 경우에도 한 1700원대 정도를 하니까 아마 그 인천에 계신 고객님이시라면 울산보다는 조금 더 비싼 유류비로 운용을 하셨을 겁니다. 바로 연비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름값이 오르기 전에는 두 달 전만 하더라도 이렇게 오르진 않았거든요. 기름값이 괜찮았어요. 하지만 요즘 이제 국제유가 자체가 오르고 하다 보니까 기름값이 상당히 많이 뛰었는데 거기에 따른 부담으로 연비도 안 좋은 데다가 기름값도 오르고 이제 압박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비가 조금 더 좋은, 뭐 조금이 아니라 많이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할인 판매 중이었던 2012년 미니 컨트리맨 2.0 디젤, 아마 2차 연비에 한 5분의 한 2 수준 정도면은 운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정도로 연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유럽 차량 2.0 디젤들, 뭐 BMW, 벤츠, 아우디도 마찬가지고 대체적으로 연비가 모두 좋습니다. 그 미니 차량도 연비가 상당히 좋은 차량 중에 하나인데, 그 차량으로 제가 탁송을 보내드리고 기존에 타셨던 두 달 전에 구입해 가셨던 이 에쿠스가 다시 카카오모터스에 오게 됐습니다. 만약에 이 차가 뭐 타시는데 크게 불편함을 느끼셨거나 좋지 않았다라면 저희 카카오모터스에 재구입을 하시지는 않았겠죠. 차만 팔지. 자, 이게 핵심입니다. 제가 이 차를 출고를 해 드릴 때 이 차가 한 두 번 정도 들어왔습니다. 지금 세 번째인데 제가 타이어도 4개 다 교환을 했었었고, 제 기억에 운전석 시트도 자료 영상 띄워드릴게요. 시트도 제가 복원을 해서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 밖에 엔진오일도 교환을 했었고 각종 케미컬 상태까지 체크 후에 보내드렸습니다. 우리 인천 고객님께서도 이처럼 아주 약간 예전에 나온 어떤 이 대형 세단 그런 감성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래 타시려고 이 브레이크 계통, 브레이크 패드와 이제 캘리퍼까지 모두 다 신품으로 교환을 하셨습니다. 차량을 받고 좀 타시다가, 그리고 차 자체가 이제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까 그 엔진룸 안에 배선 있죠? 엔진룸에 이제 그 각종 배선들이 들어가는데 그 배선을 모두 다 신품으로 또 교체를 하셨다고 해요. 자, 그때만 하더라도 오래 소장하려고 투자도 하셨는데 이처럼 이제 기름값도 오르고 부담도 되시고 하다 보니 차량을 기변을 하시게 됐습니다. 아마 미니 컨트리맨은 연비에서 상당히 만족을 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한 이틀 전쯤 보내드렸으니까 아마 잘 타고 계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차에 장착된 휠, 이게 순정 휠입니다. 자, 4.5에 들어가는 순정 휠. 에쿠스 중에서 리무진 제외한, 저는 이제 리무진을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이와 같은 모델의 조금 long body 리무진을 탔었습니다. 사진 띄워드릴게요.
에쿠스,
바로 요 차인데 그 차량도 이와 같은 휠이 장착이 되어 있었고, 현재 이 방패 크롬휠, 요즘 나오는 국산 차량 중 자, 어떤 차량과 비교를 하더라도 이 차량의 휠 디자인, 무게감, 고급스러움 따라올 차는 몇 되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디자인 잘 뽑아냈고, 당시로서는 물론 최고급 차에 최고급 트림에 얹혀졌던 그런 휠인 만큼 이 휠 하나만으로 차별화를 줬다라는 점 높이 사고 싶습니다. 자, 지금 봐도 휠 디자인은 아주 정말 최고 수준이 아닌가 싶습니다.
에쿠스,
자, 핸들 스티어링 휠 상태 좋고요. 전에 제가 운전석 시트 복원을 해드렸으니까 시트 상태 당연히 좋은 상태로 유지가 돼 있고, 그 밖에 이제 내장재 트림들, 여기 스위치류, 자, 이런 그 우드 그레인 같은 경우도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흠집이 거의 보이지가 않고요. 여기 기어 노브 주변도 연식 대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주행거리는 19만 7천 킬로 주행을 했고요. 2007년 등록에 2008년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많은 주행거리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숫자만 보실 게 아니라 항상 주행거리를 판단을 할 때는 뭐 20만이든 15만이든 25만이든 그 숫자만 보고 판단하실 것이 아니라 그 차의 연식을 따져봐야 됩니다. 이 차가 5년, 7년 된 차는 아니에요. 자그마치 16년, 15년, 16년이 된 차입니다. 저도 산수는 조금 할 줄 압니다. 이 산수 세대이기 때문에, 자, 19만 7천이니까 16년 됐다라고 가정하고 19만 7천 나누기 16, 대략 한 12,000km, 12,000 초반 정도 계산이 나오거든요. 우리 그 PD가 띄워드릴 겁니다. 계산기.
12,000 초반, 12,000 한 200, 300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1년에 12,000km 탔다라고 가정했을 때 분명 많은 주행거리가 아니죠. 오히려 작게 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식 대비. 자, 이 점 참고하시고요. 보시다시피 당시 최고급 차량인 만큼 모든 시스템이 다 자동입니다. 자, 하다못해 자, 여기 룸미러, 이 사이드 미러 조정하는 스위치 있죠? 위로 올려놓고 이런 식으로 제가 따로 영상 띄워드릴게요. 룸미러까지도 전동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 전동식 sunshade, 후석 커튼은, 사이드 커튼은 당시에는 자동이 없었습니다. 수동으로 올리고 내리고 가능하다라는 거, 이것만 해도 어딥니까? 그죠? 또 하나, 메모리 시트, 전좌석 풀 파워 시트. 자, 앞좌석 양쪽, 후석은 reclining 시트라 그러죠. 후석 파워 시트까지도 시트가 스위치를 밀게 되면 시트가 쭉 밀었다가 다시 돌아오고, 후석 파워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를 가동하기 위해서는 후진기어를 넣죠. 굉장히 깨끗하게 화면이 잘 나온다라는 거. 그 다음 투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공기청정기도 여기 현재 꺼져 있는데 오토로 두시면 돼요. 로우, 하이 총 세 가지 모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꺼둘게요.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하나 조금 아쉬운 게 앞좌석은 열선만 됩니다. 자, 물론 뒷좌석도 열선 시트가 제공이 되죠. 거기에 플러스 통풍 시트까지 되는데요. 후석은 통풍이 들어가 있고 앞좌석은 열선만 되고, 약간 아이러니하죠. 이 VIP들만 시원하게 타라 라는 뜻인지, 어쨌든 앞좌석은 열선만 됩니다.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애프터마켓 이 사제로 장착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전방 센서 있죠. 후방 센서 있고, 그 다음에 안개등, VDC, 그리고 계기판 조명 조절, 그 다음에 정보를 누르게 되면 트립 컴퓨터, 주행 가능 거리, 평균 연비 이런 것들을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외기 온도는 현재 25도. 자, 내비게이션은 일단 뭐 후석에도 나옵니다. 후석에도 그 AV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앞좌석에서 이제 바라봤을 때 내비를 켜지요. 상당히 오래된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정품인데 내비게이션은 있으나 마나 속도도 나오지도 않고 맵 자체도 상당히 구립니다. 왜냐? 오래되었기 때문에. 요즘 차량들의 어떤 내비와 비교를 하면 많이 아쉽습니다. 따라서 이 스마트폰 하나로 그냥 카카오 내비나 티맵으로 사용을 하시면 돈 안 들이면서 그래도 내비 어떤 그 퀄리티 자체는 훨씬 이게 좋기 때문에 이 스마트폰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는 그래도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카메라는 아마 한 번쯤은 교체를 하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선글라스 함이 있죠. 실내등, 자, 후석 실내등, 그리고 화장 거울, 독서등까지. 그러니까 후석 여기 보시면 무드등도 있습니다. 무드 램프도 있고 약간 녹색으로 불이 들어오는데 독서등, 후석 룸 램프, 그리고 화장 거울 이렇게 각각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램프가 굉장히 많아요. 양쪽 화장 거울하고 룸 램프하고 저쪽 뒤쪽에도 독서등이 들어가 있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일반 차량들과 차별화가 되고, 자, 앞에 이제 본네트 끝에 황새가 날개를 펼친 형상으로 엠블렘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본네트 끝에 이렇게 뭔가 솟아있는 차가 굉장히 비싼 차고 고급차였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그런 게 좀 덜하죠. 롤스로이스와 이제 벤츠 같은 경우에는 엠블렘이 이와 같이 이렇게 솟아있기 때문에 운전을 하면서 엠블렘이 보이죠. 자, 저 엠블렘을 보면서 운전하는 맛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 내가 고급차를 타고 있구나라는 이런 생각을 불러오게끔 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차량들 좋아합니다. 그래서 대형 세단을 좋아하는 이유이기도 하지만 제가 타는 대형 세단은 이제 BMW는 엠블럼이 뭐 벤츠나 뭐 롤스로이스 이런 차량들처럼 엠블럼이 이게 솟아 있지는 않아요. 예전부터 이제 BMW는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어쨌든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엠블렘 자체도 뭐 고급스러워 보이고 어떤 디자인이 꽤나 잘 만들어진 그런 느낌이 들고요. 자, 오토 라이트도 제공을 합니다. HID 제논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 자, 불 잘 들어오네요. 자, 다시 이제 일단 오토로 해 놓을게요.
그 다음에 에어컨 시원하고 핸들 하나 쏠리는 거 없고 어떤 잡소리 없고 차량 상태는 최상입니다. 이 300만원대에 8기통 세단을 탈 수 있는 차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아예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주행거리, 이 정도 옵션을 갖춘 8기통 세단을 300만원대에 탈 수 있는 차는 아마도 흔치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두 달 만에 돌아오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하체 상태 한번 볼 겸 이제 오일 상태도 한번 보고요. 당시에 제가 교환을 해서 보내드렸습니다만 한 번 더 확인하는 의미에서 하체 한번 점검해 보고 전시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하부 점검으로 갈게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6시에서 7시 사이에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